나였으면 캐피했다. 하나 바로.
잠깐 사고 났다 이거.
이건 해야 돼. 이건 해야 돼.
아, 뒤에서 help만 해야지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아이고, 실패만 해줘야 된다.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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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.
암살! 암살!
아니 쟤 쟤네 빨라졌어 갑자기.
아!
야, 얘네 갑자기 분노했어.
아, 얘네 화났다, 얘네 화났다.
짤. 아이고, 아, 너무 빨라.
아, 내 줄.
맞췄어, 맞췄어. 파, 파, 파.
나 힐 좀. 오, thank you. <laughs> 영웅은 죽지 않아요!
호커스 들었다.
뒤에서 또 뒤에 있어야겠다.
호커스
아이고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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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죽어!
살려, 살려, 살려.
안 죽어? 이게 바로 케어라는 것인가?
<laughs> 미치겠네. <laughs> 이게 뭐야, 게임.
나이스. 폭탄만 피해, 폭탄만. 폭탄만. 나이스. 팡 하면 게이드.
오, 보여주나요?
아, 안 돼. 나이스.
온다, 온다, 온다.
반샷, 반샷, 반샷. 이렇게 맞췄어.
<laughs> 뭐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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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. <laughs> 어이, 뭐해, 뭐야, 뭐야. 어이, 뭐야.
다 막아봐.
<laughs> 어?
뭐야, 이걸에서 안 받는다고?
저 명중률 얼마나 쓰레기인 거야?
뭐야 이게? 아,
어? 사고 났다.
사고 났다.
아! <laughs> 대형 사고, 대형 사고. 지금 지뢰 깔아 그냥 대놓고. 한 대. <laughs> 영웅은 뒤지지 않아요. 한 대. <laughs>
잠깐만. 맨 뒤로 가, 맨 뒤로 가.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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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참 뒤로, 한참 맨 뒤로, 맨 뒤로.
맨 뒤로, 맨 뒤로.
존나 역겨.
와, 씨.
만 올게.
힐량이라 좀 살리는 거 해봐라. <laughs>
나만 올게.
게임 존나 웃기네, 진짜.
나가주세요, 벌레들아. <laughs> 찌에 귀여워.